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커스 행정법 장재혁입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요거 말고 다른 영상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이번 기상인증 이벤트 이제 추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41분이 참석하셨고요. 우선 자, 각설하고 두 분입니다. 뿅! 향리되고 싶다! 행법 행복님, 향리되고 싶다님, 행복 행복님 축하드리고요. 자, 이 두 분께서는 제 카페 아이디로 실명하고 전화번호하고 그 다음에 여기 요 아이디, 요 닉네임 요거하고 같이 해주세요. 이렇게 매치를 해야 돼가지고. 자, 그러면은 요번 참석하신 분들 좀 볼까요? 물안경님, 긍정파워님, 감돌님, 코코버네너님, 그리고 웨스턴씨, 쏜님, 꾸루님, 쑥덕님, 열심히 하시죠, 쑥덕님. 그리고 여기 형광펜, <laughs> 그 다음 교행가장님 항상 열심히 하시고, 자바침님도 또 참석됐고요. 목표달님, 지희님 다 잘하고 계세요. 자, 코코님, 핵법마스터, 트루웨이 웰컴백 2020님, 그리고 이웃집 마시멜로, 예, 뚱이찡이님, 자주 올려주시고, 군수함님, 빠따캠프 수강생님, 그리고 재혁쌤 짱님, 이분도 활동 많이 해주시고요. 공무원 전화를 안 받아, 본인은 나중 공무원 돼서 전화 잘 받으시고요. 행법행법님 축하드리고, 이제 컴펠링, 보나니 교행 파팅님 꾸준하시죠. 치주, 치주, 이게 고양이 이름이었나요? 네, 현블리님, 현블리님 열심히 하시죠. 등산 얼마 전에 갔다 오신 분 맞죠? 자, 그 다음 짱구, 돌맹이님, 우히히히님, 전에 소면시고 이분. 자, 그 다음에 그대로 하면 돼, 한결, 모조고구마님. 고구마님 자꾸 참석하시는데 잘 안 되네. 주저령래님, 봄바람 휘날리며님, 1021님, 향리되고 싶다님, 행정법 좋아, 연희님, 그리고 우리 추진위원장님까지 다 수고하셨습니다. 요렇게 꾸준히 하시다 보면은 결국 내년에 합격하십니다. 아주 잘하고 계세요. 제가 그 명절을 맞이해서, 이제 명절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명절 맞이해서 여러분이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제 그런 팁도 좀 드리는 영상도 하나 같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시간, 한 며칠 후에 올라갈 수도 있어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하십시오. 화이팅!